Get 빨래 개 with me. 일주일에 15% 정도는 빨래를 하고 빨래를 개는데 쓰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빨래라는 것은 우리가 밥을 꼭 먹어야 되고 숨을 꼭 쉬어야 되고 잠을 꼭 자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거기에 빨래도 해야 되는 게 껴있어. 빨래는 잤다 깨면 있고 씻고 나오면 있고 밖에 나갔다 오면 있고 심지어 밖에 한 발짝도 안 나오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도 빨래가 생겨. 그래서 내 인생에서 이렇게 거대한 프로포션을 갖고 있을 빨래라는 시간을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이냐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빨래를 개는 것이 수만 가지 옵션 중에 그래도 top 한 3 안에 들 것 같아서 Get 빨래 개 with me. Let's get it. 그래서 오늘 무슨 얘기를 해볼 것이냐. 빨래를 개면서 도란도란 두란두란 듀란 듀란 얘기를 좀 해볼 텐데, 사실 뭐 집안일이라는 게 뭐 그렇게 어렵냐, 뭐 그냥 마치 그런 자만심도 있었어. 아니 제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 있잖아요. 아니 밖에서 일하고 열심히 돈을 벌고 온 내가 힘들지 집안일 한 엄마가 힘들겠어? 응! 밖에서 일하고 온 게 더 쉽습니다, 여러분들. 집안일을 하는 모든 이들에 대한 위대함이 혼자 살면서 생기기 시작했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뭐 하루 잘 보내셨는지, 저랑 같이 빨래를 개면서 원래 이렇게 안 갰었는데 왜 이게 이렇게 돼 있지? 말하면서 개니까 이렇게 됐어. 어쨌든 요것도 팬티인데 제가 좀 많이 사용했네요. 이건 이제 버릴게요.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잘 보내셨는지, 그리고 또 혹시나 행여나 여러분들의 마음을 짜증나게 한 일들이 있으셨는지는 모르겠으나 만약 짜증났던 일이 있었다면 저랑 같이 빨래 개면서 훌훌 이 수건에 나쁜 일, 슬픈 일, 짜증나는 일, 미운 일 다 던져버리시고 감사와 행복만 이 빨래를 다 개는 순간에는 남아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, 이 빨래를 다 개면은 이거를 다시 갖다 놓는 게 진짜 귀찮아. 그러니까 개는 건 난 하루 종일 할 수 있어. 이거를 다시 그 제자리에 갖다 놓는 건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. 나는 빨래 개는 건 싫은데 빨래 갠 거 갖다 놓는 건 좋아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은 그분을 좀 모셔서 저는 빨래만 개고 제자리에 갖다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잖아요. 보통 막 요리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, 요리를 내가 하는 것보다 설거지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, 그리고 요리도 설거지도 다 싫어하는 사람, 이렇게 있잖아요. 저는 다 괜찮거든요. 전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. 근데 이거 뭐야? 제 팬분이 주셨는데 이걸 갈아입고 올게요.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집안일 요즘 너무 편하게 도와줄 수 있는 분들, 뭐 어플로도 청소 업체들 있고 뭐 그거 하는데 왜 안 하냐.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혼자 살면서 이제 도우미 분과 함께 해본 적이 없는데 그 이유가 뭘까? 왜 그랬을까? 그 시간에 내가 더 창의적인 일을 했으면 더 나아졌을라나 내 인생이? 라고 생각이 들지만 아직도 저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집안일을 할 마음은 없는 게, 일단 내가 사는 공간이니까 내가 치우는 그런 본능도 있고, 내가 사는 공간에 내가 어질러핀 거를 내가 치울 줄도 모르는 사람이면은 조금 나 자신한테 실망할 것 같아서 나도 이게 있는 거야. 청소를 하면서 나한테 오는 또 뭔가 만족감이 있으니까 내가 계속 하는 거지. 진짜 단 1%도 그냥 다 싫어. 그냥 진짜 꼴도 보기 싫어, 빨래가. 그냥 보면은 그냥 막 수명 줄어. 병 걸릴 것 같아. 그러면 아마 안 했겠죠. 거의 다 갰습니다. 말이 많죠? 그러니까 말만 안 했어도 빨래 지금 다 갰어. 말이 많아. 말이 문제야. 나대지 마. 나대지 마. 방아깨비 같아. 가끔씩. 왜 이렇게 나대는 거야? 막 그럼 가만히 이렇게 놀고 있다가 누가 막 이렇게 막 말 걸라고 이렇게 뒤에서 나 잡으려고 뒷다리 잡으려고 이렇게 오면은 신나가지고 막 알지? 신나가지고. 제가 MBTI가 ENFJ인데 가면 갈수록 I 성향이 강해져서 집에 혼자 있을 때는 I가 더 많이 발동을 한다. 파김치 새끼. 파김치 내가 왜 샀지? 그거 왜 먹었지? 그때? 이거 이따가 콩콩 해야겠다. 그리고 요즘 들어 더 생각이 나는 게 과연 그냥 아니다. 이런 사람 제일 짜증나지. 알지? 그거 있잖아. 그거. 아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하면 아, 근데 그럼 애초에 궁금하게 하질 말던가. 왜 궁금하게 해놓고서 이제 와서 말 안 해주냐고. 제일 짜증나지. 지금 진짜 개짜증나지 지금. 왜 그런 줄 알아요? 다음에 얘기해 주려고. 그래야 다음 것도 볼 거 아니야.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뭔 말인지 알지 여러분? 그래서 다음에 얘기해 줄 것이다. 오, 이거 오늘 빨래는 양말이 많지 않네. 아, 요즘 내가 계속 그 슬리퍼 신고 다녀서 없구나. 이렇게 오늘 빨래를 개봤고요. 다음번 빨래개 윗미에서는 어떤 얘기를 할지 좀 생각을 하고 나오겠습니다. 오늘이야말로 진짜 의식의 흐름이 흘러가는 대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저랑 함께 빨래 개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자세가 조금 건방졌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랑 함께 빨래 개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빨래를 개지 않았지만 그냥 김상우가 빨래 개는 거 보고 싶으셨던 분들 모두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실제로 보신 분들만큼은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 조금 더 기쁜 일이 생겼으면 좋겠고 조금 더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까 미처 들려드리지 못했던 이야기는 다음 빨래개 윗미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만 빨래 개는 거보다 더 귀찮은 갠 빨래 갖다 놓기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